오늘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3장 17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삶 속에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축복하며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새 힘과 능력을 얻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이 되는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성경과 이 대치가 되는 가치관이나 사상을 배우면서 세상의 가치관과 이 성경의 가치관 속에서 혼란을 겪습니다. 생물학 시간에 진화론을 배우면서 창조의 이야기가 모순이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것이고, 창조를 믿지만 친구들 앞에서 또 발표를 할 때에 공개적으로 말하기를 주저하기도 합니다. 학생뿐 아니라 성인이 되어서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회사에서 거짓말을 강요받거나 부당한 일을 묵인해야 하는 상황이 오기도 하고, 이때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굉장히 큰 결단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 내에서도 믿음의 충돌이 종종 일어납니다. 신앙을 반대하는 가족들 사이에서 신앙을 타협하지 않고 예배 생활을 지속할 때 부모님은 예배를 강조하지만 자녀는 이것을 굉장히 언짢아하며 자신에게 강요한다고 느낄 때, 이때 이러한 상황들을 어떻게 이 가정이 풀어가야 하나 고민이 됩니다. 이렇듯 오늘 우리는 신앙을 지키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 믿음과 신앙이 충돌하는 이 삶의 현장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역사를 보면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어려운 시대와 상황 속에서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서도 믿음을 지킨 그 사람들 중에 한 명인 다니엘과 세 친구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기로 삶을 결단하고 그 삶이 얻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믿음에 고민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에서 많은 신앙의 도전을 받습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바벨론에 끌려간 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그곳에서 정해진 음식과 포도주를 먹어야 했습니다. 금신상 앞에 절하도록 강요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져 죽게 된다는 그런 협박도, 엄청난 핍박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러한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굳건하게 믿음을 지켰습니다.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 대신 물과 채소만을 먹었습니다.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면 죽게 된다는 말을 들었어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들은 어떻게 유혹이 많은 세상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기도를 쉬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다니엘과 이 친구들이 과연 어떠한 믿음을 가졌는지 살펴보고 이들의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어떤 신앙인이었나요? 어떤 믿음의 소유자였나요? 첫째로 이들은 하나님은 죽음에서 건지시는 분, 죽음에서 건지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니 당시 대제국이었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거대한 금신상을 세우고 모든 지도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모인 이들에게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으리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러자 왕이 딱 외치니 갑자기 요란한 음악 소리가 나고 모든 사람들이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금신상 앞에서 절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였습니다.
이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그동안에 그 지혜와 총명을 인정받고 느부갓네살 왕의 총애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먼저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었고 아무리 왕에게 신임을 받고 있어도 우상 숭배와는 결코 타협을 하지 않겠다 하는 믿음의 정체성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금신상 앞에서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곧장 이 사실이 왕에게 보고가 되고 왕 앞에 불려가게 됩니다. 왕은 이들을 너무 좋아했고 총애했던 터라 그들에게 기회를 줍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악기 소리를 듣거든 내가 만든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라. 너희가 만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즉시 너희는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이런 말을 굴하지 않고 단호하게 왕을 향하여 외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자신들을 풀무불 가운데서 건져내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 대답은 하나님에 대한 이들의 가장 담대하고 강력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고백은 아마도 그들이 이렇게 고백할 때에 하늘에서는 아름다운 소리가 그의 고백이 울려 퍼지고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도 마음의 감동과 도전을 줍니다. 여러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자신을 건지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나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능히 건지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이란 우리가 건짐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 건짐을 받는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그 증거인 성경이 기록하기를 이사야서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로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의지하면 성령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고 어제보다 더욱 빛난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고 어떠한 어두운 절망 속에서도 능히 건짐을 받아 일어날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가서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실패하고 절망하고 낙심에 빠진 우리를 건져 계십니다. 건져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능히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시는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믿고 경험하고 우리 영혼의 문제, 삶 속에 밀려오는 문제에서 건져내 일으켜 주실 하나님을 날마다 삶 속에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믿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이었습니다. 이들은 18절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풀무불에서 구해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상에게는 결코 절하지 않겠다 고백합니다. 그들의 고백을 듣고 느부갓네살은 더욱 화가 났습니다. 그러고는 풀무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하여 태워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신하들은 왕의 명령대로 풀무불을 7배나 뜨겁게 한 다음에 이들을 결박하여서 그 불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이 어찌나 뜨겁던지 세 사람을 붙든 신하가 불에 타 죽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풀무불 아주 뜨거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들은 던져졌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왕은 불 속에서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을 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람이 마치 신들의 아들과 같다 하고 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왕은 놀라서 극렬히 타는 풀무불 입구에서 가까이 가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들은 정말 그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걸어 나와 왕 앞에 섰습니다. 왕이 보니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아니하였고 옷도 빛깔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그제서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 외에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지전능하심을, 살아계심을 찬송하였습니다. 이들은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야 한다고 결단하였고 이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자들을 결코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풀무불은 비록 없애주지 않으셨더라도 불 속에 뛰어서 그 불이 우리의 삶을 막을지라도 불 속에서 보호하시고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더 강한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강한 증거로 인도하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 절대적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갔던 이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앞길을 다 책임져 주시고 상상치 못하는 놀라운 큰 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무한히 신뢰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받는 복이 무엇인지를 오늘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그들은 위기의 순간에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금신상에 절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 풀무불이 다 사라질 줄 알았는데, 왕이 그 마음 돌릴 줄 알았는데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풀무불에 던져졌어도 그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함께 하셔서 불길에 타지 않고 살아나게 하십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사자굴에 던져지는 시험도 겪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생명을 지키셨고 무사히 사자굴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들과 같이 정말 위기의 순간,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지켜주셨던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한 성도님은 교통사고를 당할 위험에 처했을 때 기적적으로 피해를 입지 않고 살아난 경험을 나눠주셨습니다. 사고 직전에 갑자기 과거의 일들이 쓰나미처럼 파노라마처럼 막 몰려들면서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고 그 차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미끄러지며 충돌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니 차량 블랙박스에도 미처 설명할 수 없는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체절명 순간에 도와주신 보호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한 선교사님은 위험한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현지인들한테 쫓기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그 순간에 경찰이 개입해서 안전하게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가 후에 들은 이야기로는 그날 경찰은 원래 그곳을 순찰하는 날이 아닌데 그곳에 있을 이유가 없었는데 무언가 마음에 이끌려 순찰이 돌았다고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라 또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도 이처럼 여러 가지 일들로 어려운 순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막막한 순간, 갑자기 예상치 못한 위기의 순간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기적을 보여주시고 보호하시고 상상치 못한 방법으로 길을 여십니다. 이렇듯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완벽한 보호 아래 있음을 믿고 매일의 삶 속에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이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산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다니엘은 청소년 때부터 평생을 세상의 학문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았습니다. 그 결과 나라의 총리까지 지도자로 높임을 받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인도하신다는 증거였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바벨론에 끌려간 이후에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왕 등 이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강력한 왕들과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 모두에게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보여줍니다. 다니엘과 함께 있었던 왕들은 모두 다니엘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정말 참 신이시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온 나라에 하나님을 경배하라 라는 명령도 내립니다. 다니엘을 통해 모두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다니엘을 통해 증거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다니엘이 참 부족한 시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삶 속에서 증거하고 싶은데 그것보다는 무너지는 날이 더 많고 죄책감과 신앙의 어려움을 겪는 것이 우리의 삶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시대의 다니엘이 되어서 어떠한 순간에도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자들이 된다면 정말 그것만큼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이 없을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이 가장 기쁘고 복된 일이 됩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 중등부의 고등부의 몇몇 학생들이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등교하고 또 가요 대신해서 찬양을 들으며 그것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 공유하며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는 마치 청소년 시절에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았던 다니엘의 모습과 같이 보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걸음들이 우리 교회에도 널리 퍼지어서 우리 선한목자교회 어린이, 학생, 청년들이 이 시대의 다니엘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학교에서, 학원에서, 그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 복음의 산 증인들로 다 살아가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모두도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살아있는 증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세대, 그러한 귀한 사람들이 있는 선한목자 교회가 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놀랍게 그 길을 열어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믿음을 통하여 기도의 지경이 넓혀집니다. 다니엘은 평생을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면서 더욱 풍성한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며 어떠한 순간에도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훗날 그가 나이가 들어서 높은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그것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 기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왕의 조서가 내려와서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위협이 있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위기 속에서도 변함없이 기도하였고 그의 믿음이 이 기도를 통해 더욱 강해지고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기도를 쭉 보면 그의 기도가 참 많이 넓어지고 참 멋있는 기도가 되었구나. 어떻게 그렇게 기도가 성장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과연 다니엘의 기도는 어떻게 변화 성장하였을까요? 먼저 다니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한 중보 기도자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이 처음부터 멋진 기도의 사람, 기도가 멋있던 사람, 깊이 있는 기도를 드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 9장에 보면 다니엘은 결단을 합니다. 이스라엘 회복과 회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 되리라. 그는 결단하여 노년이 된 다니엘의 기도는 자신만의 신앙을 위한 그 차원을 넘어 민족과 역사에 대한 중보의 기도를 드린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기도의 제목이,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고 확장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의 회복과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하나님의 비전을 받는 기도자가 되었습니다. 다니엘 10장을 보면 다니엘은 기도가 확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크신 비전을 받는 기도로 나아갑니다. 기도하며 금식하자 하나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어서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한 놀라운 계시를 보여주십니다. 이처럼 어떠한 삶과 형편의 문제 속에서도 기도하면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는 우리의 삶의 자산이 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속히 경험하는 디딤돌이 되어서 더욱 깊어지고 넓어지고 기도의 영적 능력을 경험하는 그러한 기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실 저는 최근에 기도와 관련해서 고민이 있었습니다. 나의 감정과 체력에 따라 그렇게 감정에 휩싸여 기도하고 싶지 않은데, 그런데 그런 마음이 있는데도 그것이 어떻게 해결돼야 하나 방법을 몰라 기도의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너무 기도는 안 하는 것이 아닌가, 기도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스스로 기도 생활을 돌아보며 영적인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또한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말씀하셨는데 기도하는 내용과 제목들이 굉장히 한정적이고 그리고 계속 똑같은 것을 계속 아뢰는 것 같아 방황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서 따라 읽고 쓰는 기도책이 나오면서 그 책을 보며 저의 머리에 번뜩인 것이, 아, 이 기도문을 읽으면, 아, 이렇게 기도하면 참 좋겠다. 그러면 이것이 기도의 돌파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읽고 따라하는 기도 그 서문을 읽으면서 더욱 이 기도를 붙잡고 읽어야겠다 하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심하며 기도책을 보았는데 그 서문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주신 은혜요 특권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하고 소원을 아뢰고 기도로 문제를 푸는 해답을 찾습니다. 기도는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깊이 있는 기도는 어렵습니다. 쉬우면서도 깊이 있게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 모든 교우들이 이 책을 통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물은 99도가 아닌 100도에서 끓습니다. 단 1도만 모자라도 물이 끓어서 수증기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도 그렇습니다. 응답받는 기도는 작은 차이에서 달라집니다. 임계점에 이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는 이 기도를 드릴 때에 결정됩니다. 교우들도 낙심하거나 힘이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절망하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 이 책을 활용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책의 서문이 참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과 같이 기도를 배우는 초신자에게도 너무나도 도움이 되고 기도의 방황과 죄책에 어려움을 겪는 그런 방황하는 이들에게도 이 기도를 따라 한다면 이것이 하나님께 깊이 있는 기도로 올려질 것입니다. 또한 깊이 있는 기도를 더 경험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또한 함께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읽고 함께하는 기도이니 모일 때마다 따라 읽으면 그것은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는 데에 영적인 큰 도움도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순간 속에서 기도하는 다니엘과 같이 기도함으로 더욱 깊이 있는 기도를 경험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믿음이 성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삶을 살 때에 어떠한 영적인 고민과 삶 속에서의 충돌로 마음이 어려워하고 계신가요? 어떠한 순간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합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갑니다. 위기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호함을, 그 증거를 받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 보호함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산 증인이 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우리의 전하는 마음과 자그마한 선신을 통하여 사람들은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아무도 나에게 권하지 않던 그 외롭고 소외된 영혼들에게 찾아가 우리가 산 증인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기뻐하시고 우리들을 살아있는 제자라 불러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기도가 막혀 괴롭고 어려운 순간 속에 기도의 돌파를 하게 하시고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이전과는 다른 더 풍성한 기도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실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변함없는 믿음을 지킴으로 함께 이러한 은혜와 복을 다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복과 축복을 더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